샤워하고 나서 음, 다들 그 습관 있으시죠? 면봉으로 귀를 이렇게 싹 닦아낼 때 아, 그 시원한 느낌.
아, 그렇죠. 정말 많으시죠. 그 느낌 때문에 계속 하시는 거거든요.
네. 그런데 만약에요. 그 면봉 하나가 우리 귀 건강을 뭐랄까 서서히 근데 또 확실하게 망가뜨리고 있다면 어떠시겠어요? 오늘은 저희가 받은 자료들을 바탕으로 우리가 매일같이 하는 이 귀청소 습관이 사실은 왜 위험한지, 그리고 우리가 그토록 오해했던 귀지의 놀라운 진실에 대해 아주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비인후과 전문의 두 분의 견해를 종합해서 우리 몸에 오해받는 수호자, 이 귀지에 대한 모든 걸 알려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귀지를 그냥 더럽고 불필요한 노폐물, 빨리 파내야 할 거라고 생각하시죠. 제가 진료실에서도 정말 많이 듣는 얘기고요.
네네.
근데 오늘 얘기를 들어보시면 아, 이 귀지가 사실은 우리 몸을 스스로 지키는 아주 중요한 조력자였다는 걸 알게 되실 거예요. 완전한 반전이죠. 심지어 내 귀지 타입을 통해서 인류의 거대한 이동 경로까지 엿볼 수 있다는 뭐 그런 흥미로운 이야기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와, 제 귀지에서 인류의 역사를 본다니 이거 벌써부터 너무 흥미진진한데요? 그럼 가장 기본적인 오해부터 좀 풀어보죠. 귀지, 이거 그냥 먼지랑 각질이 뭉친 때 아닌가요?
바로 그게 첫 번째 오해입니다. 완전히 달라요. 귀지는 의학적으로는 저희가 이구라고 부르거든요. 한자어로.
아, 이구요?
네. 근데 이게 그냥 뭐 때 같은 게 아니고요. 우리 몸에 일부러 만들어내는 음, 일종의 생산품에 가깝습니다. 귀 속에 피지선하고 또 이구선이라는 좀 특수한 땀샘이 있어요. 거기서 나오는 분비물, 그리고 자연스럽게 떨어진 피부 세포, 여기에 지방산이나 콜레스테롤 같은 여러 유용한 성분들이 합쳐져서 만들어진 복합 물질이거든요.
생산품이요? 아, 그럼 이게 그냥 우연히 생기는 게 아니라 뭔가 뚜렷한 목적을 가지고 만들어진다는 말씀이시군요.
정확합니다. 이천십칠 년에 미국 이비인후과 학회지에서 아주 명확하게 정의를 내렸어요. 귀지는 외이도를 깨끗하게 유지하고 보호하며 윤활작용을 하는 자연 발생 물질이라고요.
오.
여기서 핵심 기능 세 가지가 나오는데요. 첫째, 아주 든든한 보호막입니다. 먼지나 머리카락, 심지어 작은 벌레 같은 외부 이물질이 고막까지 침투하지 못하게 막아주는 물리적 방어선이죠.
아, 그 끈적한 질감으로 외부의 침입자들을 딱 잡아두는 거군요. 성문 앞에 있는 해자처럼요.
아, 아주 좋은 비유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화학적 방어, 바로 항균 방패 역할입니다. 귀지는 약한 산성을 띠고 있어요. 그래서 세균이나 곰팡이가 번식하기 어려운 환경을 만들죠.
귀 속을 항상 청결하게 유지하는 천연 항균제인 셈이에요.
그렇군요.
마지막으로 천연 보습제 기능이 있습니다. 귀지가 귀 속 피부가 건조해져서 가려워지는 걸 막아주거든요.
아, 그래서 귀를 너무 깨끗하게 파내고 나면 오히려 더 간질간질하고 가려웠던 거군요. 보호막이랑 보습제를 제 손으로 다 긁어냈던 거네요, 제가.
바로 그거죠. 꼭 필요한 성분들을 걷어내니까 피부가 건조해지고 예민해지는 겁니다.
여기서 정말 신기한 지점이 나옵니다. 보내주신 자료를 보다가 제가 깜짝 놀랐는데 이 귀지가 사람마다 타입이 다르다고요. 끈적한 젖은 귀지랑 바스러지는 마른 귀지가 있는데 이게 유전이고 심지어 우리 조상이 어디서 왔는지 알려주는 단서가 된다고요?
네, 정말 흥미로운 부분이죠. 놀랍게도 이 두 가지 타입은 에이비씨씨 일일이라는 단 하나의 유전자에 의해 결정됩니다.
유전자 하나로요?
네, 보통 아프리카나 유럽계 조상을 둔 분들은 끈적하고 황갈색을 띠는 젖은 귀지가 많고요. 반면에 한국인을 포함한 우리 동아시아인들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 부스러지고 옅은 색을 띠는 마른 귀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니, 유전자 하나도 그렇게 딱 나뉜다고요?
네, 아주 명확하게요. 과학자들은 이 유전자 분포를 추적해서 인류가 아프리카를 떠나 아시아로 이동하고 추운 기후에 적응하는 과정에서 이 유전자의 변이가 생겼을 거라고 추정합니다. 그러니까 내 귀지가 끈적한지 마른지만 봐도 수만 년에 걸친 인류 대이동의 역사를 엿볼 수 있는 셈이죠.
와, 제 귀 속에 그런 거대한 서사가 담겨 있었다니. 갑자기 귀지가 다르게 보이네요. 그런데 이렇게 유익하고 심지어 역사적인 의미까지 담긴 귀지를 왜 우리는 그렇게 파내지 못해서 안달일까요? 사실 귀는 스스로 청소하는 능력이 있다면서요?
맞습니다. 우리 귀에는 정말 놀라운 자가 청소 기능이라는 게 있어요. 컨베이어 벨트를 생각하시면 쉬운데요. 고막 가장 가까운 곳에서 생긴 피부세포가 하루에 약 영 점 일 밀리미터 정도씩 아주 서서히 바깥쪽으로 이동합니다.
아, 조금씩요?
네. 그러면서 낡은 귀지나 노폐물들을 싣고 저절로 귓바퀴 밖으로 밀어내는 거죠.
그럼 가만히 놔두면 알아서 청소가 된다는 거네요.
그렇죠. 심지어 우리가 음식을 씹거나 말을 할 때 턱관절이 움직이잖아요.
네네.
그 움직임이 귀지를 잘게 부수고 밖으로 배출되는 걸 도와주기까지 합니다. 우리 몸이 정말 정교하게 설계해 놓은 거예요.
그런데 이 완벽한 자가 청소 시스템이 면봉 하나 때문에 완전히 망가진다는 거잖아요. 근데 사실 면봉으로 파내면 노란 귀지가 묻어나오니까 아, 청소 잘 됐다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요.
그게 가장 큰 착각이죠. 눈에 보이는 그 노란 귀지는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진짜 문제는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어나요. 면봉 솜뭉치가 피스톤처럼 행동해서 밖으로 나와야 할 귀지 대부분을 오히려 더 깊숙한 곳으로 밀어넣어 버립니다.
아, 그러니까 밖으로 나와야 할 쓰레기를 거꾸로 집안 가장 깊숙한 창고에 쑤셔 넣는 셈이군요. 총알을 약실에 장전하듯이요.
정확한 비유입니다. 그게 매일 반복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귀지는 고막 근처까지 밀려 들어가서 꾹꾹 다져지고 습기가 빠지면서 돌처럼 딱딱한 덩어리가 됩니다. 이게 바로 이구전색, 말 그대로 귀지가 꽉 막혀버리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이구전색이에요?
네, 한번 이렇게 굳어버리면 자가청소 기능으로는 절대 밖으로 나올 수가 없게 되죠.
와, 생각만 해도 답답하네요. 요즘은 또 이어폰이나 헤드폰을 오래 쓰는 습관도 흔한데 이것도 문제가 된다고 하던데요. 귀지를 막는 건가요?
네, 이어폰은 귀의 자정작용을 가로막는 댐 역할을 합니다. 귀지가 밖으로 나오는 길을 원천 봉쇄하는 거죠.
아,
근데 더 큰 문제는 따로 있어요. 귀를 꽉 막아버리니까 환기가 안 되고 체온과 습기 때문에 귓속이 세균과 곰팡이가 번식하기 아주 좋은 고온 다습한 정글 같은 환경으로 변해버립니다.
결국에는 귀를 파는 행위가 스스로 문제를 만들고 그걸 해결하려고 또 귀를 파고 이게 뭐 그야말로 악순환의 고리를 만드는 거네요.
그렇죠. 맞습니다. 딱 그 악순환이에요. 게다가 귀 속 피부는 우리 생각보다 훨씬 얇고 예민해요.
아, 그래요?
네, 눈꺼풀 피부보다도 연약하죠. 이런 곳을 계속 면봉으로 긁어내면 어떻게 될까요? 아까 말씀드린 보호막과 보습제 역할을 하던 귀지가 사라지면서 피부가 극도로 건조해지고 가려워집니다.
결국 하지 말라는 건 알겠는데 이게 참 사람이 불안하거든요. 그냥 좀 가렵고 답답한 수준을 넘어서 아, 이건 진짜 병원에 가야겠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기준 같은 게 있을까요? 위험 신호 같은 거요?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몇 가지 명확한 위험 신호가 있어요. 첫 번째는 단연코 통증입니다. 귓속이 욱신거리거나 쿡쿡 찌르는 듯한 통증은 염증이 생겼다는 명백한 신호예요. 그냥 참으면 안 됩니다.
아,
특히 당뇨 같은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은 이 염증이 뼈까지 파고들어서 생명에 지장을 주는 악성 외이도염으로 발전할 수도 있기 때문에 통증이 있다면 즉시 병원을 찾아야 합니다.
통증 다음으로 중요한 신호는 뭘까요?
두 번째는 귀가 먹먹한 느낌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 귀지가 꽉 찼나 보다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기시는데요.
네, 저도 그럴 것 같아요.
물론 단순 귀지 때문일 수도 있지만 고막 안쪽에 물이 차는 중이염일 수도 있고요. 더 무서운 건 청력세포가 손상돼서 갑자기 청력이 뚝 떨어지는 돌발성 난청의 초기 증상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돌발성 난청이요?
네, 이건 치료 골든타임을 놓치면 손상된 청력을 회복하기 매우 어렵기 때문에 갑작스러운 먹먹함은 절대 가볍게 여겨선 안 됩니다.
자료를 보다가 정말 의아한 부분이 있었는데요. 몇 달 동안 원인 모를 마른 기침으로 고생하던 분이 이비인후과에서 귀지를 파내고 기침이 멈췄다는 사례였어요. 폐나 목이 아니라 귀가 문제였다는 건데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거죠?
의외의 증상들이죠. 우리 귀 속에는 아놀드 신경이라는 미주신경의 분지가 분포하는데요. 이게 뇌신경 중 하나로 목, 심장, 폐, 소화기관까지 아주 넓게 연결되어 있어요.
와, 그렇게나 넓게요?
네. 딱딱하게 굳은 귀지가 이 아놀드 신경을 자극하면 폐와는 전혀 상관없이 반사적으로 마른 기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몇 달간 내과를 전전해도 원인을 못 찾던 기침이 귀지 제거 한 번으로 사라지는 뭐 마법 같은 일이 실제로 일어나는 거죠.
세상에, 귀가 기침까지 유발할 수 있다니. 그럼 어지럼증도 마찬가지 원리인가요?
맞습니다. 딱딱한 귀지가 고막 가까이 붙어서 안쪽에 평형기관을 자극하게 되면 세상이 빙빙 도는 듯한 어지럼증이나 윙하는 이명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정말 충격적이었던 건 어르신들의 경우였어요. 이 귀지 문제가 단순히 잘 안 들리는 것을 넘어서 인지기능 저하와 치매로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은 어, 정말 심각하게 다가왔습니다.
매우 중요한 지적입니다. 이건 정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아요. 노화로 인해서 기본적으로 청력이 떨어지신 어르신들이 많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여기에 귀지까지 꽉 막혀서 소리가 더 안 들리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가족들과의 대화에 참여하기 힘들어지고 친구들과의 만남도 피하게 되죠. 자연스럽게 사회활동이 줄어들면서 고립됩니다.
아,
이러한 사회적 고립과 뇌로 들어가는 청각 자극의 감소는 인지기능 저하로 이어져서 치매를 유발하거나 악화시키는 매우 중요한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병원에서 귀지만 제거해드렸는데도 상태가 확 좋아지는 경우가 많다고요?
정말 드라마틱한 변화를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 의사분의 경험담에 따르면 몇 년간 대화도 잘 안 하시고 방에만 계시던 할머님이 계셨대요.
네.
가족들은 치매가 심해지셨다고 생각했는데 혹시나 해서 귀를 들여다보니 양쪽 귀가 돌덩이 같은 귀지로 꽉 막혀 있었던 거죠.
세상에.
그걸 조심스럽게 제거해드렸더니 갑자기 눈이 번쩍 뜨이시면서 아이고, 이제야 잘 들리네. 속이 다 시원하다 하시더랍니다. 그 후로 가족들과 대화도 다시 시작하시고 표정도 밝아지셨다고 해요. 그 의사분은 귀지를 빼드렸을 뿐인데 명의 소리를 들으셨다고 하더군요.
와.
그만큼 어르신들에게는 삶의 질을 좌우하는 정말 중요한 문제입니다.
알겠습니다. 이제 정말 면봉을 갖다 버려야겠다는 결심이 서네요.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 귀를 평생 건강하게 지킬 수 있는 올바른 관리법, 대체 뭘까요? 가장 흔한 상황, 샤워 후에 귀에 물이 들어가서 찝찝하고 가려울 때 면봉에 손이 절로 가거든요. 이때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그때가 가장 큰 고비죠. 하지만 면봉은 절대 안 됩니다. 물이 들어간 귀를 아래로 향하게 하고 한 발로 서서 가볍게 콩콩 뛰어보세요.
아, 그렇게요?
네, 중력에 의해서 대부분의 물은 자연스럽게 흘러나옵니다.
귀 속에 남아있는 약간의 물기는 우리 체온으로 십 분 안에 금방 자연 건조되니 굳이 면봉으로 후벼 파서 닦아낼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럼 샤워 후에 귀가 살짝 가려울 때는요? 이것도 참기가 힘든데요?
딱 오 분만 참아보세요.
오 분이요?
네, 대부분의 경우 저절로 좋아집니다. 우리 피부가 물에 닿았다가 마르면서 일시적으로 느끼는 가려움일 뿐이거든요. 만약 가려움이 계속된다면 그건 귀지 문제가 아니라 아토피나 지루성 피부염 같은 다른 피부 질환이 원인일 수 있어요. 임의로 소독제나 연고를 바르는 건 절대 금물이에요. 손소독제를 계속 바르면 피부가 건조해지고 갈라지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훨씬 연약한 귀 속 피부는 더 심하게 손상될 수 있습니다.
요즘 인터넷에서 가끔 보이는 ear candling 같은 민간요법은 어떤가요? 귀에 초를 꽂아서 불을 붙이는 좀 기괴해 보이던데요.
그건 정말 위험한 행동입니다. 절대로 따라해서는 안 됩니다. 귀지 제거에 효과가 있다는 과학적 근거가 전혀 없을 뿐만 아니라 촛농이 흘러서 얼굴이나 귀 속에 심각한 화상을 입히거나 심하면 고막에 구멍을 낼 수 있습니다.
와, 그렇게 위험해요?
네, 미국 에프디에이에서도 공식적으로 금지하고 있는 위험한 방법이니 호기심으로라도 시도해서는 안 됩니다.
결국 전문가들이 추천하지 않는 민간요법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매일 쓰는 면봉까지 귀에 무언가를 넣는 행위 자체가 문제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되네요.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귀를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행동이 뭐냐고 물으신다면 조금 허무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정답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거예요?
네, 우리 귀의 놀라운 자정 능력을 그냥 믿어주세요. 샤워 후에는 깨끗한 수건으로 귓바퀴랑 귀 입구 주변의 물기만 가볍게 닦아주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이비인후과 의사들이 한 달에 면봉을 한두 번 쓸까 말까 할 정도로 거의 사용하지 않는다고 해요. 다 그만한 이유가 있는 것이죠.
결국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귀지는 우리 몸의 든든한 조력자이니 억지로 제거하려 들지 말고 그 자연스러운 능력을 존중하고 지켜주자 이거네요. 물론 앞서 말씀드린 참을 수 없는 통증이나 갑작스런 먹먹함, 청력 저하 같은 위험 신호가 나타날 땐 예외고요.
네, 그럴 땐 주저하지 마시고 가까운 이비인후과를 찾아주세요. 병원에서는 현미경이나 내시경으로 귓속을 수십 배 확대해서 직접 보면서 석션으로 빨아내거나 아주 미세한 특수 기구를 이용해 연약한 귓속 피부에 전혀 손상을 주지 않고 안전하게 귀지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아...
집에서 보이지도 않는 상태로 감에 의존해서 시도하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안전하고 정확한 의료 행위입니다.
우리의 소중한 청력을 평생 지키기 위해 오늘부터라도 무심코 집어들던 면봉을 서랍 가장 깊숙한 곳에 넣어두는 습관을 들여보는 건 어떨까요? 귀찮아서 안 하는 게 아니라 우리 몸을 믿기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을 선택하는 거죠.